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꿀잼 장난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세계 각국, 우리나라 전국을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주 갈팡질팡 아, 사방팔방 다 돌아다니면서 꿀잼 장난감들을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요즘 장난감들 조금 비슷비슷하고 죄다 포켓몬 카드 뽑기 뭐 요런 것만 사실 하고 있죠. 근데 이 꾹티비의 초창기 영상을 보면은 이 꾹티비가 어디서 장난감들을 많이 구했지 이런 거 고민 고민 해보니까 딱 한 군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동대문 문구거리에서 이 꾹티비가 장난감을 많이 리뷰를 했었죠. 그래서 모든 문구점을 그냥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이렇게 한 끝에 찾아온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냥 추천해드리기보다는 가격대별 장난감 추천템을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로 추천해줄 만한 아이템들인지 한번 직접 만져보고 가지고 놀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냉정한 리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동대문 문구거리 가격대별 장난감 추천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꼬구리. 자, 첫 번째로는 말랑이입니다. 말랑이는 사실 요즘 학생분들한테 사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약간 필수템 아니겠습니까? 동대문 문구거리에서도 이런 말랑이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달걀 말랑이라고 해가지고 이 친구는 약 천오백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개조심 말랑이 이천오백 원 정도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말랑이는 딱 만지자마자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스트레스가 그냥 싹. 야, 근데 일반적인 계란 말랑이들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희귀하다는 노른자가 두 개 들은 쌍란 말랑이고요. 이게 온 전체가 말랑말랑거리면은 좀 심심할 수가 있거든요. 좀 지루할 수가 있는데 요 안에 이제 쌍란 자체는 약간 쓰리파 그 밑창 부분 만지는 듯한 딱딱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약간 지루할 틈이 없는 그런 스트레스 해소용 말랑이 같네요. 음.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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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오! 이렇게 해도 전혀 찢어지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요 쌍란 말랑이 괜춘 괜춘하네요. 자, 그리고 개조심 말랑이. 자, 일단은 어 이렇게 개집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일단 말랑이 치고는 굉장히 하드합니다. 자, 그렇지만 저 안에 어머 귀여워! 아주 깜찍한 강아지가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누르면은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저번에 저거 저 뉴트리아 나와가지고 저 기억나시죠? 아, 좀 불안하긴 하지만 한번 강아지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강아지야! 아이고, 너무 깜찍한 퍼그가 이런 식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아니 근데 이 정도 깜찍한 강아지가 여기 안에 있는데 왜 이게 개조심이라고 적어놨나요? 약간 개조심이랑은 조금 안 어울리는데 개조심 말고 개귀여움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근데 이런 조그만한 강아지들이 은근히 성깔이 있어. 아주 그냥 딱 이렇게 딱 나왔는데 어머 귀여워! 하고 딱 만질라 그러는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천오백 원짜리 쌍날 말랑이, 개조심 말랑이 괜춘 괜춘하네요. 자, 두 번째로는 몰랑 순발력 게임입니다. 두더지 게임이랑 팝잇이랑 이제 합쳐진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일단 모양 자체도 굉장히 호감형이죠. 그리고 크기가 굉장히 조그맣고 열쇠고리가 달려있어가지고 어, 요거는 진짜 휴대성이 괜춘 괜춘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제 버튼, 뭔가 딱딱하면서도 뭔가 말랑말랑하면서도 이제 누르는 감이 좋네요. 요게 스타트 버튼인 것 같아요. 요걸 누르면 여기서 이제 빨간불들이 랜덤으로 나오는데 그걸 이제 순발력으로 누르는 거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런 식이구만. 자, 그러면은 한 번도 안 틀리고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죠? 준비 스타트! 어, 됐다 됐다. 아! 아! 틀린 거야 안 틀린 거야? 제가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잘 알지도 못하겠습니다. 사실상 진짜 크기가 굉장히 조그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방에다가 한 켠에다가 그냥 놓고 가가지고 학교 친구들이랑 약간 순발력 대결 같은 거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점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누가 이겼다 요런 거는 판가름하기가 굉장히 난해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네요. 요것은 삼천 원 치고는 괜찮한데 아쉬움이 많이 남는 아이템이네요.
구독, 좋아요, 찡긋.
자, 다음으로는 주머니 샷건입니다. 휴대성을 겸비한 그런 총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 겉 포장지에 이제 모양 자체는 그저 그렇습니다. 모양 자체는 그저 그런데 사실상 크기 자체가 굉장히 호감형이잖아요. 굉장히 미니미니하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 뭐야. 자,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만 십사 세 미만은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냥 엄마 몰래 선생님 몰래 사용하면 안 돼! 어, 저도 큰일 날 뻔했네요. 저도 올해로 만 열다섯 살이니까 딱 다행으로 맞췄네요. 아! 이게 장전을 딱딱딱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딱 당기면은 발사가 되는 원리입니다. 아, 여기다가 넣을 수는 있는데 여기다가 넣으면은 세 발씩밖에 장전이 안 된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다가 이 스코프가 탄창이었네. 아, 여기다가 잔뜩 넣으면 되는 거구나. 쏘는 김에 파괴력 테스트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비비탄 할 때는 눈을 보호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껴주고, 자, 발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쓰리, 투, 원! 오호호호호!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파괴력이 꽤 세! 잠깐만, 정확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저 플랑크톤 사장을 제가 세워놨거든요. 과연 정확도는 어느 정도 될지 시작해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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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 쎄. 자, 맞춥니다 이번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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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안 맞아? 자, 맞춥니다 이번엔.
오케이! 이야, 파워도 너무 세고 정확도도 대박이네. 자, 그리고 안 사용할 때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 어 그냥 갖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 어, 휴대성도 괜춘 괜춘해. 비비탄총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사람한테 절대 절대 쏘시면 안 돼요.
약속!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리얼 곤충화석 캐기 장난감입니다. 이꾹티비가 또 캐기 장난감의 일 인자 아니겠습니까? 어, 지금까지 캐기 장난감들은 정말 많이 했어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썸네일 띄워줘야죠, 편집자님. 힘들어도 띄우세요. 다다다다다. 여전히 편집자 힘들게 하기.
난 당신이 싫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썸네일을 보세요, 여러분들. 주라기 공원 같은데 보면은 이제 호박이라는 보석에 이런 식으로 곤충이 화석으로 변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뭐 말벌도 있고 전갈도 있고 무당벌레도 있고 실제 리얼 벌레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징그러워서 하기 싫어. 자, 일단 구성품은 이런 식으로 이제 캐기 장난감인 이제 돌이 들어가 있고요. 덧보기, 캐는 도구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비닐도 들어있어요. 밑에다 깔고 하라고. 분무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캐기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물을 뿌려가지고 이제 먼지가 안 나게끔 해주고 이제 캐면 되겠죠. 요거는 끝에부터 이런 식으로 캐야 돼. 오, 오랜만에 캐기 장난감이라서 오, 재밌는데? 이게 그리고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딱딱하진 않습니다. 챕터 원! 일단 대부분 요게 보석 같은 것들이 여기 가운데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중간을 파면은 반은 이 친구를 정복한 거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오, 왕건이. 아니 어쩐지 여기가 여기가 뚝 떨어져 나가길래 와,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챕터 투! 이렇게 보석을 발견했을 때는 보석의 가치는 손상이 가지 않는 상태, 정말 깔끔한 상태로 캐져야 사실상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 어, 정말 꼬고리 다루듯이. 나와 나와. 오케이, 나왔다. 이야, 요런 보석이 나와 버렸습니다. 잠깐만요, 좀 더, 더 캐볼게요. 아, 이게 끝에마다 들어있나? 왜냐면 또 뭐 이게, 어, 뭐야 뭐야, 대박, 또 있었어. 이야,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 잠깐만요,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곤충 호박 보석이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등장을 했습니다. 일단 처음에 뽑은 거는 전갈이고요. 아주 미니미니한 귀요미 전갈이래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벌입니다. 벌. 이거 무슨 벌인지 아시는 분은 댓글에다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약간 재화벌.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당벌레라고 하는데, 무당벌레가 이렇게 컸어요? 이거 무당벌레 아닌 것 같은데? 이 곤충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저 너무 궁금하다. 이거는 여러분들 강력 추천! 자, 마지막으로 카멜레온RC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긴 혀를 이용해가지고 먹이 사냥. <gasps> 자, 바로 한번 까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런 카멜레온이 나와버렸습니다. 와, 퀄리티 보세요 여러분들. 피부 문양 같은 것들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고, 꼬리 말린 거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징그러워버리죠? 그리고 여기서 혓바닥이 나오나봐요. 요 밑에는 요 친구가 이제 바퀴로 움직이나봐요. 그렇기 때문에 바퀴가 이런 식으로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요 친구를 움직이게 해줄 이제 리모컨입니다. 위로 버튼, 앞으로 가기 버튼, 꼬리가 뒤로 가기 버튼이네. 그리고 여기 뭐 나뭇잎 버튼들 이렇게 세 개가 존재를 하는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밤! 오, 등에 빛이 이런 식으로 계속 변하네. 이야, 카멜레온의 약간 특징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해놨네요. 자, 일단 버튼을 좀 보니까 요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요 색깔이 고정이 된다고 합니다. 오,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고정되고 초록색으로, 파란색으로, 보라색으로 색깔을 고정시킬 수 있는 거네. 자, 그리고 요쪽 나뭇잎 버튼은 이제 꼬리하고 이제 눈알이 움직인다고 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히 무서운 거 아니고? 보셨어요 여러분들? 눈이 사정없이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꼬리도 깔짝깔짝깔짝깔짝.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움직일지. 자, 앞으로 가기. 오, 된다 된다. 어허, 뒤로 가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가운데 버튼은 이제 혀를 발사할 수가 있대요. 혀 한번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자, 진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혀 발사! 오, 뭐야? <laughs> 사정거리가 굉장히 긴데요 여러분들? 자, 여기 닿니? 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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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았어, 닿았어, 닿았어. 카멜레온의 혀를 표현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곤충 칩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먹을 수가 있대요. 한번 먹을 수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먹었어, 먹었어! 자, 이번엔 제 손에 있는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고 싶지? 먹어.
오!
자, 이번에 애벌레야. 애벌레 맛있겠지.
오, 엄망!
자, 이번엔 바퀴벌레야. 박멸 좀 부탁해.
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벌레들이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요 밑에, 자, 이거 열어주게 되면 이쪽으로 이제 벌레를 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얼마나 미는 힘이 강력한지 미는 힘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건전지, 꽤 두꺼운 건전지이기 때문에 어, 무게감이 꽤 있습니다. 자, 과연 와! 쉽게 밀어버립니다. 자, 그렇다면 케이비 학용품 세트, 이거 기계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무겁거든요. 그리고 밑에 고무 받침대가 있기 때문에 쉽게 밀리진 않을 거예요. 자, 과연 아!
아, 아깝습니다. 밀지 못합니다. 자, 지금 이거, 이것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편자, 이것도 한번, 이것도 쇠떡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 것인지 먹어봐, 이 녀석! 오, 야, 힘이 대단한데? 아니, 미는 힘이 대단해. 꼬고리. 카멜레온RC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가격이 좀 부담되긴 하는데 지금껏 이 꾹티비가 알씨 제품들을 꽤 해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모티브가 됐던 이 카멜레온을 가장 디테일하게 표현한 제품이다. 어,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구입하더라도 아이나 카멜레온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전혀 괜히 샀다, 어, 요런 생각은 안 들 정도로 퀄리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카멜레온알씨도 괜찮 괜찮은 제품이네요. 꼬고리. 썸네일 하나 또 찍어줘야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혀로 제 관자놀이를 미는 거죠. 오, 진짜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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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관자놀이를 밀어야 된다니까. 관자놀이를. 관자놀이 밀어. 아!